여러분 안녕하세요. 시튜버는 드디어 스위스 제네바에 왔고요. 무엇을 할 거냐면요, 이제 코로나가 끝나가면은 여러분들도 스위스에 많이 놀러 오실 텐데요. 시계 채널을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이 시계 덕후이실 테니까 제네바에서 내가 좀 의미 있는 시계 관련 가볼 만한 곳이 어디 있을까 이런 거를 생각해서 일명 시튜버가 추천하는 제네바 시계 여행 브이로그를 준비해봤습니다. 지금 여기 뒤에 보이는 데가 제네바 중앙역이에요. 우리나라로 치면은 서울역 같은 곳인데 이곳에서부터 코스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제네바는 마스크를 하나도 쓰지 않아요. 버스를 탈 때나 뭐 트램을 탈 때만 쓰기 때문에 시튜버도 지금 마스크를 벗고 있습니다. 이제 버스를 타야 되니까 마스크를 <laughs> 쓰겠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이 바로 몽블랑 다리입니다. 스위스에 오면은 몽블랑 다리를 꼭 걷는 곳 중에 하나인데요. 원래대로라면 여러분 Watches and Wonders 기간에 이렇게 스위스 깃발, 제네바 깃발, 그리고 Watches and Wonders 깃발이 펄럭 이어야 되는 게 맞는데 아마 아직 박람회가 시작이 안 돼서 바꿔놓지 않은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조그만 섬이 하나 있잖아요. 여기가 장자크 루소의 루소 섬이라고 들었어요. 날씨 좋은 날은 여기에서 산책도 하고 뭐 책도 읽고 뭐 샌드위치도 먹고 그러는 곳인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물 진짜 맑죠? 스위스는 확실히 공기도 좋지만 물도 되게 맑은 것 같아요. 다리를 건너다 보면 저쪽에 저렇게 시계 브랜드들이 다 있잖아요. 보는 것만으로도 힐링을 하고 있거든요. 시튜버의 티엠아이를 하나 하자면 이 물이 옛날에 엄청 똥물이었대요. 그런데 제네바시에서 우리도 이제 환경보호를 해야겠다 싶어서 이렇게 맑아진 거라고 해요. 지금 저는 몽블랑 다리를 건너왔는데요. 건너온 이유는 바로 뒤에 있는 제또 분수를 설명해드리기 위해서인데요. 제네바 하면 가장 상징적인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저 제또 분수예요. 어떤 분들은 제네바 분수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사실 이 분수가 처음 생기게 된 이유가 천팔백팔십육 년 그 즈음에 스위스 시계를 만드시는 분들이 낮에는 물을 많이 쓰고 공방이 문을 닫으면 물을 안 쓰게 되니까 수압을 조절하기 위해서 펌프를 열으면 물줄기가 이렇게 조그맣게 나오는 그것에서 시작이 됐다는 거예요. 원래 예전에는 저쪽에 론강 쪽에 있었었는데 그거를 지금의 레만 호수 쪽으로 옮겼고 높이가 삼십 미터 낮았다고 해요. 지금은 백사십 미터 정도까지 올라가고 시속도 굉장히 빠르고 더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거 되게 재밌는 건데요. 기계로 할까요? 사람이 할까요? 아침마다 저거 관리하시는 분이 있대요. 그래서 오늘의 날씨를 보고 바람이 많이 불면 안 켜시고 켜도 되겠다 싶으면 켜는 거래요. 멋있지 않아요?
제가 요즘 시계 다음으로 꽃을 좀 좋아하는데요. 아름다운 시계와 꽃이 있습니다. 일명 제네바 꽃시계라는 건데요. 제가 자료를 좀 찾아보니까 위성으로 해갖고 매우 정확하게 시간을 알려준다고 해요. 저는 약간 키가 작아서 이 시계가 잘 보이지는 않는데 키가 크면은 시계가 더 잘 보일 것 같기는 해요. 제가 여기를 한 다섯 번 넘게 온 것 같아요. 단 한 번도 꽃이 같았던 적이 없어요. 한겨울부터 한여름까지 꽃을 계속 바꿔가면서 이렇게 꽃시계를 만들어요. 매번 컬러와 꽃의 종류가 바뀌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지나가다가 들리셔갖고 인증샷 찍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시계를 하는 사람으로서 좋은 데를 가보려고 하는데요. 보시면 여기는 부케러라는 시계 편집샵, 딜러샵이에요. 이 안에 많은 브랜드들이 있어요. 이렇게 모두가 사랑하는 롤렉스 시계들이 전시 상품으로 있습니다. 뭐 그림의 떡이긴 하지만 부케러의 컬러가 블루니까 블루 에디션들도 있습니다. 여기 자체가 파리로 치면은 뤼두라페 거리, 뉴욕으로 치면은 Fifth Avenue 같은 그런 동네예요. 지나다 보면은 샤넬도 있어요. 바로 뒤에는 파텍 필립도 있고 에르메스도 있고 맞은편에 리차드 밀도 있어요. 브랜드들 되게 많아요. 여기는 지금 까르띠에도 있고 시계들로 다 돼 있는, 물론 뭐 펜디도 있고 디올도 있고 하지만 시계 관련 매장들이 가장 많은 곳, 세계에서 가장 비싼 거리가 아닐까요, 여기가? 여기는 블랑팡도 있고요. 아시죠 여러분? 시튜버가 좋아하는 브랜드가 정말 많지만 그래도 좀 더 더 특별히 <laughs> 생각하고 있는 브랜드 중에 하나인 로저드비가 제네바에서 생긴 브랜드인데 부티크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저도 이렇게 로저드비 부티크에는 처음 와봐요. 엑스칼리버가 이렇게 전시가 돼 있고 로저드비스럽네요. 블랙과 골드가. 사실 스위스까지 와서 시계 강박을 가져야 되나라 생각을 하겠지만 여러분, 저는 시계가 너무 좋아요. 시계를 보면 되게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좌표 찍고 다녀요. 로저드비는 어디 있고 불가리도 여기 있는데 한국에서 백화점 잘 안 가니까 매장에 갈 일도 없고 여기 오면은 잘 보게 되더라고요. 여기는 약간 이렇게 야외 이렇게 광장 같은 데서 커피도 마실 수 있고 낮에 뭐 맥주도 마실 수 있고 이런 곳이라서 제가 좀 지쳐서 커피를 마시러 왔습니다. 기분이 좋습니다. 다음 생에라도 <laughs> 스위스인으로 태어나고 싶네요. Watchmaker? 아, 맛있다. 지금 저는 이제 어디를 왔냐면요. 스위스에 오면은 꼭 가는 곳이 있어요. 뭐 저희 조상님은 아니지만 이 의식을 치르지 않으면 불안하더라고요. 여기는 바스티온 공원이라고 제네바 대학도 있고 쭉 둘러보시면 이 공원 안에 제가 가야 할 스팟이 있습니다. 공원을 산책하면서 사색에 잠겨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어디냐면은 제네바가 종교개혁이 일어났던 곳이잖아요. 신교도들이 제네바로 이주를 하셨는데 그때 그 종교개혁을 기념하는 종교개혁 기념비예요. 근데 죄송하지만 제가 이분들이 다 누군지 하나도 몰라요. 하지만 단 한 분은 제가 알거든요. 네 분이 이렇게 서 계시잖아요. 그 중에 두 번째 분, 책 들고 계신 분 있죠. 칼뱅이에요. 장 칼뱅은 종교개혁이 일어났을 때 프랑스의 신교도들을 데리고 스위스 제네바로 이주를 하신 그런 종교개혁자인데 그분이 데리고 온 신교도들이 watchmaker 분들이 되게 많았었어요. 스위스 시계가 장 칼뱅이라는 분 때문에 시작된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와서 여기에 제가 딱 서서 칼뱅님을 바라보면서 칼뱅님, 저 스위스에 왔습니다. 제가 계속 끊임없는 영감을 갖고 시계에 대한 지식도 많이 늘어날 수 있도록 칼뱅님께 기도드립니다. 이건 마치 조상님 묘를 찾아뵙는 것처럼 의식이거든요. 너무 훌륭하신 분이고 스위스 시계 산업이 생기게 된 근본을 제공해 주신 분이기 때문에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종교개혁 기념비가 아니더라도 그냥 공원이 너무 멋있잖아요. 저쪽은 제네바 대학이에요. 대학가가 되게 멋있잖아요. 여기 꼭 오셨으면 좋겠어요. 파텍필립 뮤지엄을 두 번 정도 와봤던 것 같아요. 작년이 파텍필립 뮤지엄의 이십 주년. 파텍필립 뮤지엄을 가고 싶으시다면 운영 시간을 잘 알고 가야 돼요. 안 하는 날도 있고 어떤 날은 두 시에 열기도 하고 그래요. 여기입니다. 파텍필립 뮤지엄. 아직 문 안 연 것 같아요. 파텍필립 뮤지엄에 오실 거면은 꼭 운영 시간을 알아보시고 계획을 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홈페이지에 되게 자세하게 안내가 돼 있기도 해요. 갈 수는 없지만 파텍필립도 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이제 다음에 기회가 되면 조만간 오려고요. 지금 시튜버가 가고 있는 곳은요, 재밌는 곳이거든요. 제네바 지도를 이렇게 보는데 눈에 익은 지명이 하나 나오는 거예요. 저기 좀 한번 봐주세요. 저 앞에 이렇게 아치형의 다리가 하나 보이지 않나요? 저 다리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한스 빌스도르프 다리예요. 여러분, 한스 빌스도르프가 누군지 아시죠? 롤렉스의 창업자잖아요. 우리가 모두 열광하는 롤렉스의 창업자인데 그분의 이름을 딴 다리예요. 저는 이 다리가 있는지 몰랐었어요. 근데 이번에 제네바 시덕 코스를 준비하면서 알게 되었답니다. 한스 빌스도르프, 천팔백팔십일 년에서 천구백육십 년까지 사셨대요. 이 다리를 건너면 한스 빌스도르프가 만든 롤렉스가 있기 때문에 이 다리의 이름을 한스 빌스도르프라고 진 것 같은데 시튜버 피셜입니다. 다리가 되게 뭘 형상화했는지 저는 잘 모르겠지만 신기한 것 같아요. 제가 이번에 이 시덕 코스를 준비하면서 이 다리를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리는 이유는 다리를 건너서 가보면 바라는 거 하나 있잖아요. 롤렉스 성골. 그걸 할 수 있지 않을까? 저도 이 시계 산 이후로 롤렉스를 성골을 못했어요. 여기에 왔으니까 좋은 기운을 받고 가지 않을까? 좋아요. 이런 데 오는 게.
드디어 시튜버가 추천하는 제네바 시계 덕후 코스의 마지막 종착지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은 바로 유엔입니다. 뉴스에서 많이 보지 않으셨나요? 저는 유엔을 한 번 가봤어요. 유엔 투어를 한국에서 미리 예약해서 갈 수가 있거든요. 그 이후로는 그냥 이렇게 지나가 보긴 하는데 여기에 오는 이유는 사진 찍으러 오는 것도 있어요. 보시면 의자입니다. 의자. 얘가 브로큰 체어라고 해요. 다리가 부러져 있지만 아티스트가 작업한 거라고는 하는데 여러분 아시죠? 시계 말고는 별로 관심이 없는 거 되게 유명하신 분이 한 거래요. 브로큰 체어라고 써 있어요. 이곳에서 저는 꼭 사진을 찍는데요. 어떻게 찍어야 되냐면요, 여기에서 이렇게 서면 멀리 가잖아요. 마치 제가 의자를 받치고 있는 것 같은 이런 인증샷을 찍을 수도 있습니다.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아침부터 열심히 제네바를 돌아다니면서 여러분들한테 제네바 시계 덕후들을 위한 코스를 소개해드렸는데요. 계산해 보니까 한 세네 시간 정도만 다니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영상을 끝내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팁을 하나 드리면, 한국에서 오실 때 꼭 유엔 투어를 할 수 있거든요. 그냥 미리 예약을 온라인으로 할 수 있으니까 돈 내는 게 아니에요. 이천십구 년 조카들이랑 같이 유엔 투어를 했었는데 재밌는 점이 딱 하나가 있어요. 시계 덕후의 눈에 뭐가 들어왔냐면 유엔 안에 있는 모든 벽시계가 파텍필립입니다. 제가 시계를 하지 않았다면 그냥 벽시계구나 이렇게 생각했을 것 같아요. 시간이 되시면 유엔 투어를 하시고 거기에 있는 파텍필립 시계가 과연 어떤 시계인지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스위스는 지금 마스크를 거의 쓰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것처럼 해외여행을 자유롭게 가실 수도 있을 것 같으니까요. 시계 좋아하시고 제네바를 오고 싶으시다면 유튜브 영상 보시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